아, 너무 빵떡 같아서 안 되겠어. 아, 안녕하세요. 아니, 렌즈를 끼고 해야겠다. 어, 요즘 살이 너무 많이 쪄서. 지금 카메라로 보면, 아니 거울로 보면 좀 제 얼굴이 괜찮거든요? 봐보실래요? 똑같네요. 음. 강아지 보이시나요? <laughs> 메이크업을 시작하기 전에 워터크림을 바르고 할게요. 저는 건성이니까 화장이 들뜨 막 밀리고 막 이렇게 막 오일리하지도 않고 수분만 꽉 채워주는 느낌이라서 좋습니다. 근데 제 피부에 어성초가 좀 맞는 것 같아요. 이제 곧 친구가 올 텐데. 전 이 표정 너무 부담스러워. 이걸로 다크다크를. 제가 요즘에는 또 메이크업을 배우고 있거든요. 메이크업을 배워도 제 화장이 바뀌진 않더라고요. 그냥 약간 전문적인 화장하는 법이 늘지 아닌가? 조금 영향이 있나? 응. 저는 항상 제 피부보다 좀 어두운 컬러로 다크서클이나 아니면 잡티 같은 걸 가렸는데 메이크업 국가 필기를 보잖아요. 그때 자기 얼굴 피부나 같거나 아니면 약간 더 밝은 컨실러를 사용한다 그랬나? 아무튼 어두운 거라는 말은 없어가지고 좀 충격을 먹었죠. 음, 다들 이 쿠션 케이스가 예쁘다고 하더라고요. 이 호랑이? 아, 이제 호랑이 해네. 메이크업 베이스 바르고 뭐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확실히 화장이 더 잘 되긴 하는데 너무 귀찮아서. 근데 이 쿠션이 제가 건성임에도 불구하고 엄청 촉촉하거든요. 그래서 이 쿠션 쓸 때는 막 기초 단계 때 수분을 막 어마무시하게 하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어마무시한 건성이라서. 이거는 라노아 파우더인데 파우더를 해야 확실히 마스크에도 덜 묻고 좋더라고요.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. 이게 누르면 여기 망 안에 파우더가 조금씩 올라오는데 양 조절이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조심히 해도 파우더가 이렇게 날립니다. 근데 오늘따라 이렇게 빵떡 같대? 거울로 보면 덜 그런데. 쉐딩을 많이 썼어요. 이제 좀 붉은기 안 도는 그런 쉐딩을 하나 사, 사야 될 것 같은데.
쌍테를 지금 뗄까? 쌍테를 붙이는 이유가 쌍테를 붙여놓으면 그 라인대로 잡히더라고요. 좀 더 얇고 조그만 브러쉬로 갑자기 집에 친오빠랑 오빠 친구가 쳐들어와가지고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지금 오는지 모르고 친구 오라고 했는데 제가 말을 방에서 하면 밖으로 들리거든요. 그래서 조금 찍고 있는 게 부끄러워가지고 어떻게 못하겠어요.
아, 이 머리카락 정말.
아니 머리카락 아까 청소기 돌렸는데 머리 한번 감고 말리니까 머리카락이 그렇게 됐어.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빠져. 탈모 생긴 것 같아. 어떡해? 들어간다고? 왜? 아니 고삼인데. 동생 나이도 모르면서.
<laughs> 믿으실 것 같은데.
괜찮아. 오빠 스물한 살이야.
진짜?
응. 는 뻥이지. 이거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. 나 원래 이거 썼거든? 근데 이거 써. 내가 예전에 좀 바보였나 봐. 누가 봐도 붉은기가 많은 걸 쓰면서 붉은기 없다고 꿋꿋하게 믿었어.
그래서 섀도우는 샀어.
섀도우 사, 샀다고?
어, 그냥 보여줄게.
안 보여줘도 되는데. 어디 건데?
보여줄게.
어디 건데?
웨이크메이크 세일해서 샀어.
올리브영?
응.
이거를 중간에만 바르고 앞쪽에는 더 반짝거리는 거.
우와, 예쁘다.
짜잔.
어디서 샀어?
이거. 이거 더블, 더블유.
왜 한 개 깨졌어?
몰라! 쓰지도 않았는데 열어보니까 깨져 있음. 어, 화장품 딱 한 번.
귤이야.
블러셔는 오랜만에 맨날 쓰던 거.
찾, 찾아, 찾아놨는데.
그거 뭐야?
토너.
토너?
어, 콧, 너가 콧물 같다면서 준 토너.
내가? 기억이 안 나. 옛날에 준 거 같은 기억은 나는데.
아, 어딨어. 진짜.
음...
전보다 좀 살도 쪘고 나이도 든 것 같아. 아닌가?
괜찮을 거야.
왜 아니라고 안 해?
괜찮아.
아니 괜찮은 게 아니라 왜 아니라고 안 해? 야, 내가 교복 주머니에서 이거 발견했는데 이게 내 인생 입술이었거든?
응.
그래서 기분이 좋아. 이게, 이게 진짜 예뻐. 각질 부각이 하나도 되지 않는 립스틱. 아니 틴트.
새로 산 틴트 가져오려 했는데.
얼굴 너무 부어서 못생긴 게 나오는 건가?
어머.
옷 뭐 입지? 옷 뭐 입지? 옷 뭐 입지? 너가 너무 대충 입고. 응. Y O D. 잘 안 보여. 더보기란에 오늘 쓴 거 있다고 말해야 되는데 너무 부끄러워. 대신 말해줘.
뭐를?
더보기란에, 더보기란에 오늘 쓴 거 제품 있다고.
더보기란에 오늘 쓴 거 제품 있어요. 어머.